공끝을 정확하게 이루고 있고, 그럼 코킹이 정확하게 됐다는 거지. 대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밀고 나가니까 채가 약간 바깥으로 나갔다가 이때 채가 쳐져서 올라오는 거지. 코킹이 늦다는 거지. 궤도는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이때 늦어, 코킹이. 왜 이때 쳐져 있는 거지, 보면 채가. 이 그립 끝은 실제로 어디가 있겠어? 이 팔에서. 실제로는 저 앞에 가 있지. 그리고 이 채는 지금 정면에서 보면 이 라인 쪽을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저쪽에 앞에 여기를 보고 있겠지. 여기를 보고 있는 거야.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이 라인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사실 이 앞에 라인 여기를 보고 있는 거지. 채가 지금 90도가 덜 됐으니까. 그거는 무슨 말인지 이해했을 거고. 자, 그래서 길게 올라갔는데, 자, 백스윙까지 top까지도 좋고 다 좋았는데, 자, 여기까지 올라갔어. 똑같이. 둘 다 one plane 스윙 같은 느낌으로 했고, 자, 여기에서 로리는 전환 동작에서 이 손이 그대로 가지고 다운을 시키지. 이렇게 하체부터 리드를 하면서 그대로 날로 그대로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대신 하체는 계속 지금 리드를 하고 있는 거지. 먼저 하체는 계속 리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코킹 유지하면서. 이때 보면 겨드랑이에 딱 붙어서 힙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중이었지. 그러면 이때 아직도 붙어 있다가 이때부터 이제 릴리즈가 되겠지. 임팩을 하면서. 자, 이 상태가 되면 힙이 벌써 다 돌아가 있는 거예요, 이때. 목표 방향 쪽으로 임팩 되는 순간. 근데 대부분의 나쁜 버릇이 뭐냐면 여기에서 이 캐스팅 그대로 쥐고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서 헤드가 먼저 한번 풀리지, 여기서. 이 상황에서 보면 여기에 헤드가 먼저 한번 풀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풀리는 거예요. 캐스팅 한번 되는 거지, 여기서. 풀리는 거예요, 여기서. 각을 유지하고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한번 풀리고 내려오는데, 자, 하체 리드를 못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하체 리드를 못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하체는 지금, 로리는 지금 같은 단계에서 힙을 지금 돌리고 있는데 병국이 지금 못 돌리고 있단 말이야. 병국이는 옆으로 밀고 있는 거야. 이 궤도는 맞지만. 그래서 몸이 실제로는 임팩이 딱 되고 나면, 임팩이 될 때 보면 지금 몸은 측면에서 그대로야. 이 힙이 지금 어느 한쪽이 보이는 게 아니고 정면, 상체도 정면 보고 있는 거지. 근데 로리는 임팩트 되면 힙이 벌써 이 방향이 목표 방향 쪽으로 가버리고 상체는 이 정도가 있겠지. 근데 지금 병국이 같은 경우 둘 다가 이쪽인 거지 지금. 그지? 그러니까 힘을 못 쓰는 거지. 이 슬라이딩 옆으로 체중 이동을 못 한 거지. 대국이는. 자, 그래서 보면 로리는 여기서 치고 나면 이때 겨드랑이에 붙어오는데 너는 지금 떨어진 거야. 아까 정면에서 봤던 것처럼. 그리고 이 들어가는 입사각이 지금 열려가 들어오지. 그러니까 좀 약간 푸시성이 나는 거야. 지금 채가 밑으로 그냥 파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냥 다운 블로우가 되는 게 아니고 약간 각을 세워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지금 너무 빨리 네가 몸이 못 가기 때문에 빨리 릴리즈를 시켜버린 거지. 의도적으로. 근데 로리는 여기에서 잡아놓고 던진 거지. 이렇게. 아직 손이 안 돌아가서. 근데 니는 지금 의도적으로 네 몸이 못 가니까 채를 돌려버리는 거지. 여기에서 손목을 의도적으로 많이 돌린 거지. 그러니까 이때 각도가 업라이트하게 이렇게 올라와 버리는 거야. 이 채가 올라오는 각도가. 왜? 어깨가 이때 수직으로 이렇게 떨어졌거든. 그러니까 올라오는 각도 이렇게 올라오겠지. 근데 로리는 지금 이 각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채도 저쪽에서 올라오면 이 수평으로 올라오겠지. 올라오는 각이 내 등각이 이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수평으로 올라오는 거야. 넌 지금 어깨가 이 상태에 되기 때문에 헤드도 이렇게 올라오고. 이때 보면 체중이 아직도 못 간 거잖아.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고. 아까 설명한 대로 백스윙 top에서 자, 이 상태에서 보면 로리가 백스윙 top의 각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대국이도 지금 어드레스 백스윙 top에서 이 posture를 만들어 놨는데 로리는 치는 동안 하체가 리드를 하면서 그대로 가지고 내려와서 이 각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지. 대국이는 이때 이제 일어서는 거야, 약간. 지금 캐스팅이 되고 내가 체중 이동 못하니까 약간 일어서는 느낌으로 치는 거지. 자, 이래 되니까 이때 벌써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어깨가. 그리고 나서 이 상태가 되니까 자, 채는 둘 다 빠져나왔는데 대구는 지금 어떻게 돼버렸나? 로리는 지금 그대로 거의 비슷하게 같은 각으로 유지하고 있고, 대국이는 지금 어떻게 됐어? 어깨가 우측 어깨 떨어지고 왜 못 갔으니까 그대로 일어서 버린 거지, 이렇게 등축이. 그러니까 top이 이렇게 높게 올라오고 이때 이제 체중이 다 들어가는 거야. 하체가 늦었지. 밀어놓고 여기서 돌리려고 그러니까 채는 올라오고 체중 이동을 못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공이 지금 우측으로 출발하잖아요. 출발 각도가. 그리고 페이스는 밑으로 파고들고 의도적으로 돌린 거고. 그러니까 체중이 더 늦은 거야. 코킹이 됐고, 그리고 여기서 캐스팅 동작 한번 있고. 그거는 지금 백스윙도 약간 너무 길게 몸에서 떨어뜨리면서 가지 말고 헤드부터 천천히 순서대로 올라가면 코킹을 조금 더 빨리 해주는 게 좋고, 그다음에 여기에서도 체중, 하체가 충분히 더 체중을 이렇게 되니까 뒤로 좀 빠져. 네가 천천히 보니까 그런데 이거를 좀 빠른 동작으로 돌려보면 너 칠 때 보면 뒤로 훅 이렇게 일어서는 느낌이죠. 뒤로 한번 빠졌다가 밀고 들어가는 거지. 이제 캐스팅하는 것도 보이고 체중 이동을 못하고 이렇게 밀고 가는 거, 그러니까 푸시 풀 하는 거다. <clears throat> 요거는 위주로 좀 잡아주고, 자.
왜?